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아보살입니다. 아픈 마음을 어루만지고 지친 몸과 영혼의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그 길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71년생 돼지띠 여러분, 9월의 시원한 바람과 함께 인사드립니다. 혹시 요즘 이런 마음의 무게들로 힘드시지는 않나요? 체력이 예전만 못해서 걱정이다. 미래의 재정적 준비가 충분할지 불안하다. 자녀들과의 관계를 더 깊게 만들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 2025년 9월, 54년을 살아오시면서 축적하신 그 모든 경험과 포용력이 마침내 황금빛 열매로 맺어질 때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그동안 묵묵히 베푸어 온 모든 정성과 희생이 놀라운 기적으로 되돌아오는 축복의 시기입니다. 마치 황금빛 가을 들녘이 풍성하게 익어가듯 건강, 인간관계, 경제적 안정 모든 영역에서 기적 같은 변화의 물결이 밀려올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이 놀라운 행운을 확실히 붙잡을 수 있는 비밀스러운 열쇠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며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가 깃든 운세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71년생 돼지띠 여러분들은 정말 대단한 분들입니다. 마치 깊은 샘물처럼 넉넉하고 포용력 있는 마음을 지니고 살아오셨습니다. 평생을 남을 배려하고 도우며 언제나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셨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겨도 묵묵히 참아내며 가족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 관대해서 남에게 속기도 하고 성급한 성격 때문에 후회하는 일도 생겼을 것입니다. 완벽주의적 성향으로 인해 스스로를 너무 몰아세우기도 했고 감정의 기복이 클 때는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겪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2025년 9월은 이런 여러분의 넓은 도량과 희생정신이 최고의 덕목으로 인정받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조용히 쌓아온 선행들이 하나하나 큰 복으로 돌아오기 시작하며 진정한 수확의 계절이 시작됩니다. 이제 2025년 9월 여러분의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몸이 예전보다 많이 무거워진 것 같다. 는 걱정이 마음을 짓누르고 계시죠? 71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9월 건강운은 새로운 활력이 솟아나는 재충전의 시기입니다. 9월 초순부터는 마치 새벽 안개가 걷히며 맑은 하늘이 드러나듯 혈액순환 개선에 집중해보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레몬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오후 3시경 15분간의 가벼운 체조를 꾸준히 해보세요. 특히 무릎과 허리 관절 건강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 주세요. 무릎을 천천히 구부렸다 펴는 운동을 반복하시고 취침 전 따뜻한 물로 허리를 마사지해 주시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9월 중순으로 갈수록 위장 건강 관리에 더욱 신경 써주세요. 식사는 평소 양의 70%만 드시고 식후 40분 후에는 반드시 15분간 천천히 걸어주세요. 특히 저녁 7시 이후의 과식은 절대 피하시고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국화차를 드시기 바랍니다. 고혈압과 당뇨 예방을 위한 관리도 중요합니다. 계단 오르기를 하루 5분씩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며 실천해보세요. 9월 하순에는 정신건강과 스트레스 해소에 특별히 관심을 가져주세요. 매일 밤 10시 이후에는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시고 편안한 명상음악을 들으며 마음을 고요하게 하세요. 부처님께 하루의 고마움을 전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깊은 안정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건강관리에 가장 좋은 날은 9월 3일, 9월 10일, 9월 17일, 9월 24일입니다. 이 날들에는 건강검진이나 새로운 운동법을 시작하기에 매우 길한 기운이 흐릅니다. 주의가 필요한 날은 9월 6일, 9월 13일, 9월 20일, 9월 27일입니다. 이날에는 과로나 급작스러운 몸의 변화가 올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이제 2025년 9월 여러분의 이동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의 생활 환경을 바꾸고 싶다 는 생각이 점점 강해지고 계시죠? 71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9월 이동운은 새로운 터전에서의 번영이 예상되는 시기입니다. 9월 한 달 동안은 서쪽이나 서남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특히 길합니다. 이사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이 방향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시고 새 거주지를 고를 때는 넓은 거실과 밝은 주방이 있는 곳을 선택하세요. 특히 오후 햇살이 따뜻하게 들어오고 자연풍이 잘 통하는 곳이면 더욱 이상적입니다. 직장 이동이나 사업장 변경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9월 중순이 가장 적절한 시기입니다. 이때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시면 기대 이상의 좋은 성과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중거리 여행을 계획하신다면 9월 중순이 가장 좋습니다. 온천이 있는 곳이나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자연경관이 수려한 곳으로의 여행이 몸과 마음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동료나 친구와 함께하는 여행보다는 배우자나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더 의미 있을 것입니다. 이동의 좋은 길일은 9월 5일, 9월 12일, 9월 19일, 9월 26일입니다. 피해야 할 날은 9월 8일, 9월 15일, 9월 22일, 9월 29일로 이날에는 교통체증이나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2025년 9월 여러분의 가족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족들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싶다 는 마음이 간절하시죠?
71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9월 가족운은 화합과 이해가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는 작은 배려와 관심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저녁 함께 차 한 잔을 마시며 서로의 일상을 나누어 보세요. 항상 고맙다. 당신이 있어 행복하다. 는 말을 자주 표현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관계가 한층 돈독해질 것입니다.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는 조언보다는 격려와 응원이 필요합니다. 성장한 자녀들에게는 늘 자랑스럽다 는 마음을 전해주세요. 참견하고 싶은 마음을 자제하고 그들의 결정을 존중하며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손자, 손녀가 있으시다면 아이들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함께 산책을 하거나 옛날 사진을 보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에 큰 기쁨을 선사할 것입니다. 형제자매들과는 정기적인 연락을 주고받아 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는 따뜻한 마음을 전하면 소원해졌던 관계도 다시 돈독해질 것입니다. 가족관계 개선에 좋은 날은 9월 4일, 9월 11일, 9월 18일, 9월 25일입니다. 조심해야 할 날은 9월 7일, 9월 14일, 9월 21일, 9월 28일로 이날에는 오해나 감정적인 갈등이 생기기 쉬우니 말과 행동을 조심하세요. 이제 2025년 9월 여러분의 귀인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도움을 받을 사람이 부족하다 는 걱정을 하고 계시죠? 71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9월 귀인운은 진정한 도움의 손길을 만나는 시기입니다. 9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마치 가을 하늘이 높고 맑듯이 직장이나 사업과 관련해서 여러분을 지원해줄 귀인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선배나 상급자 중에서 여러분의 노하우와 경험을 높이 평가하는 분들이 생기며 이분들은 단순한 업무 관계를 넘어서서 인생 전반에 대한 조언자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새로운 사업 기회나 투자 정보도 이런 분들을 통해서 얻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평소 알고 지내던 지인 중에서도 예상치 못한 도움이 나타날 것입니다. 9월 중순부터 하순까지는 연륜이 있으신 분들로부터 소중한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원로분들의 인생 조언이나 현실적인 충고가 여러분의 현재 고민들을 해결하는 실마리가 될 것입니다. 젊은이들은 모른다 는 편견을 버리고 그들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종교활동이나 봉사활동을 통해서도 귀중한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같은 가치관을 가진 분들과의 만남이 정신적인 위로와 함께 실질적인 도움까지 가져다 줄 것입니다. 귀인운이 가장 활발해지는 방향은 북쪽과 북동쪽입니다. 이 방향에서 만나는 사람들이나 제안들을 특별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귀인을 만나기 좋은 날은 9월 2일, 9일, 16일, 23일, 30일입니다. 이날에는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중요한 사람과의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2025년 9월 여러분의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적으로 더 안정적이었으면 좋겠다 는 바람이 있으시죠? 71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9월 재물운은 마치 가을 추수처럼 풍성한 수익을 거두는 시기입니다. 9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기존 투자나 저축에서 예상보다 좋은 수익이 나타날 것입니다. 특히 안전한 적금이나 연금 상품에서 만족스러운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기관에서 더 유리한 조건의 상품을 안내받거나 만기가 된 상품으로 인한 목돈 형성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9월 중순부터 하순까지는 새로운 수입원이 생기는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전문 지식과 경험을 활용한 컨설팅이나 강의 일이 구체적으로 제안될 것입니다. 온라인을 활용한 부업이나 특기를 살린 수익 창출도 좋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받지 못했던 채권이 회수되거나 예상하지 못한 보험금 지급 소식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베푼 도움에 대한 보답으로 예상치 못한 금전적 혜택을 받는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가계부 정리를 새롭게 시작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 수입과 지출을 다시 검토하고 매월 10만 원씩이라도 꾸준히 적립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작은 절약의 실천이 모여서 큰 재산이 되는 기쁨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원금 보장이 되는 안전한 상품을 우선 선택하세요. 과도한 수익률에 현혹되지 마시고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이 상승하는 방향은 동쪽과 동남쪽입니다. 이 방향과 관련된 투자나 사업 기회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재물운의 좋은 길일은 9월 1일, 8일, 15일, 22일, 29일입니다. 이날에는 중요한 계약이나 투자 결정, 금융 거래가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진아보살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고 계시지요? 영상 마무리 전 재물운을 끝으로 마지막 로또운까지 끝까지 시청하시며 모든 소원이 성취되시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로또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로또운, 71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9월 로또운은 하늘이 내리는 축복과 같은 시기입니다. 그동안 조용히 선행을 쌓아오신 여러분에게 드디어 보상의 시간이 온 것입니다. 특히 9월 중순과 하순이 가장 강력한 행운의 기운이 흐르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로또는 마치 깊은 샘물을 길어올리듯 차분한 마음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재물운을 더욱 빛나게 해줄 로또 번호를 부처님의 가호로 짚어보았습니다. 마치 하늘의 은하수가 우리에게 길을 비춰주듯 음양 오행과 불교의 조화를 담아 특별한 숫자들을 선별해 보았습니다. 돼지띠의 방위인 북서방과 2025년의 길방인 동남방의 기운이 만나는 지점에서 수와 금의 조화로운 에너지가 빛나는 숫자들이 보입니다. 여기에 71년생의 생년기운과 9월의 가을 기운이 만나는 지점을 찾아 15개의 특별한 숫자를 엄선해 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 숫자는 7입니다. 7은 북서방수의 깊이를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 마치 깊은 바다처럼 무한한 포용력을 품고 있으며 돼지띠의 관대한 성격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이 숫자는 칠보를 뜻하여 금, 은, 유리, 만호, 산호, 호박, 진주의 7가지 보물에서 오는 복을 끌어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칠성의 가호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진실한 마음을 상징하여 로또에서도 지속적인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음양 오행에서 7은 수의 깊이와 금의 견고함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는 숫자로 돼지띠분들의 꾸준한 노력이 반드시 결실을 맺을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숫자는 12입니다. 12는 북방수의 차분한 기운으로 완성과 원만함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돼지띠의 포용력 있는 마음과 어우러져 모든 계획이 완성되게 하는 특별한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12지의 완성을 뜻하여 모든 띠의 조화로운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12개월의 완전한 순환을 의미하며 돼지띠분들이 그동안 걸어온 모든 여정이 이제 마침내 완성의 단계에 이르렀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불교에서는 12연기라 하여 모든 존재의 연결고리를 설명하는데 이는 각각의 선행이 서로 연결되어 큰 복을 가져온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의 선행이 모든 존재와 연결되어 최고의 결실을 맺을 단계에 이르렀음을 10이라는 숫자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숫자는 17입니다. 17은 수토의 안정된 기운을 품고 있는 숫자입니다. 물이 땅을 적시듯 지속적인 성장을 약속하며 돼지띠의 성실함과 조화롭게 어우러져 행운을 부릅니다. 17개의 달빛이 만드는 신비로운 순환을 뜻하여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를 지니고 있으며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믿음을 나타냅니다. 돼지띠 분들이 평생에 걸쳐 보여주신 변함없는 신념과 노력이 바로 이 17이라는 숫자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또한 17존을 뜻하여 부처님의 완전한 보살핌과 축복을 받는 숫자로 돼지띠뿐만 아니라 다른 띠들과도 조화로운 관계를 맺으며 상생의 복을 가져다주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네 번째 숫자는 21입니다.
21은 북방수의 깊은 지혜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큰 바다의 포용력처럼 모든 것을 감싸 안는 기운을 발산하며 돼지띠의 너그러운 마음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숫자입니다. 21번째 소원이 이루어지는 특별한 숫자로 영원한 젊음과 완전한 만족을 의미합니다. 마치 21번째 파도가 가장 높게 치솟듯 여러분의 인생에도 큰 성취의 파도가 몰려와 모든 시련을 넘어설 것입니다. 21대 비법을 뜻하여 관세음보살의 위대한 자비를 받는다는 의미로서 균형과 조화를 뜻하며 돼지띠분들의 관용을 베푸려는 성품과도 완벽하게 부합됩니다. 치우치지 않는 올바른 마음이 가져다주는 진정한 평화가 바로 이 숫자에 담겨 있습니다. 다섯 번째 숫자는 26입니다. 26은 수금의 완벽한 조화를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 물의 유연함과 금속의 견고함이 어우러져 올바른 판단력과 지속적인 발전을 약속하는 숫자입니다. 성숙한 어른의 나이인 26세를 뜻하여 완성된 지혜와 올바른 결정력을 상징합니다. 돼지띠분들이 오랜 세월을 통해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이제 진정한 빛을 발할 때가 되었음을 알려주는 숫자입니다. 또한 26개의 기도구슬을 뜻하여 아미타불의 자비로운 가피를 받는 특별한 숫자로 종교적인 의미에서도 매우 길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심과 선행이 하늘에 닿아 큰 복으로 돌아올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숫자는 30입니다. 30은 수화의 안정된 기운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물이 불을 만나 더욱 생명력이 넘치듯 확고한 기반 위에서 꾸준한 성장을 이루어 나가는 숫자입니다. 30세기를 향해 나아가는 미래의 희망과 전통적인 가치가 조화를 이루는 숫자로 돼지띠분들이 시대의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신념을 지켜온 것에 대한 보상을 의미합니다. 3과 0의 조화로 이루어진 이 숫자는 시작과 완성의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모든 대립을 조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갈등은 멀리하고 온갖 화합은 가까이 오게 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숫자는 35입니다. 35는 수토의 균형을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 물과 땅의 상생을 조화시켜 완벽한 균형을 이루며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가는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3, 5, 1, 15의 원리로서 모든 기본 원리와 완성의 조화를 뜻하여 돼지띠분들이 주변 사람들과 맺는 모든 관계가 원만해질 것임을 암시합니다. 또한 35개의 부처님으로 이루어진 법계를 연상시켜 무한한 자비와 지혜의 힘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포용력이 크게 확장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숫자는 39입니다. 39는 돼지띠의 본명수로서 여러분의 타고난 관대함과 포용력을 가장 잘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수와 화의 조화로운 기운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39살이라는 나이는 인생의 중요한 성숙기를 뜻하며 진정한 완성과 지혜를 갖게 되는 시기를 상징합니다. 돼지띠분들이 평생에 걸쳐 보여주신 희생정신 깊은 모습이 바로 이 숫자의 본질과 일치합니다. 삼구지수를 뜻하기도 하는데 이는 때로는 물러서며 더 큰 성취를 이루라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돼지띠분들의 너그럽고 관용적인 성품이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아홉 번째 숫자는 43입니다. 43은 수금의 왕성한 기운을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 물의 깊이와 금속의 견고함이 만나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주는 매우 특별한 숫자입니다. 4312 곱셈의 심화를 뜻하는 이 숫자는 모든 기초가 튼튼하게 다져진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완벽한 성취를 상징합니다. 돼지띠분들이 그동안 차근차근 쌓아온 노력의 결실이 드디어 맺어질 때가 온 것입니다. 43개의 지장보살 화신이 중생을 구제한다는 불교의 가르침처럼 무수한 부처님의 가호가 여러분을 보호하고 인도할 것임을 알려주는 신성한 숫자입니다. 10번째 숫자는 45입니다. 45는 수토의 조화로운 기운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물의 유연함과 땅의 포용력이 만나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는 강인한 힘을 발산합니다. 음양오행에서 수생목, 목생화의 상생 원리에 따라 끊임없는 발전과 성장을 약속하는 숫자입니다. 돼지띠분들의 꾸준한 노력이 마침내 큰 결실로 이어질 것임을 예고합니다. 451 25의 의미처럼 분산된 것들을 하나로 통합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 여러분의 흩어진 에너지들이 하나로 모아져 큰 성취를 이룰 것입니다. 11번째 숫자는 6입니다. 6은 수화의 깊은 조화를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 물의 깊이와 불의 밝음이 어우러져 통찰력과 직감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를 나타냅니다. 육도윤회의 지혜처럼 모든 상황을 꿰뚫어보는 안목이 생기며 돼지띠분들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숫자입니다. 육바라밀의 완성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모든 고민과 걱정이 지혜로운 힘에 의해 해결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12번째 숫자는 9입니다. 9는 수목의 견고한 기운이 완성되는 숫자입니다. 마치 9개의 샘이 큰 강을 이루듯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는 숫자입니다. 구품연화의 진리처럼 모든 것의 완성이 되는 아홉의 원리를 나타내며 돼지띠분들의 성실함과 정직함이 이제 새로운 완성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구중천의 집중력처럼 한 가지 목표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는 힘을 가지고 있어 사방팔방 어느 방향에서든 좋은 기운만을 끌어들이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13번째 숫자는 14입니다. 14는 로또 번호의 초반부 숫자로서 새로운 희망과 활력을 상징하는 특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14일의 달의 밝음을 나타내어 가장 완전한 원형에 가까운 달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돼지띠 분들의 삶에도 모든 영역에서 완전한 균형과 조화가 이루어질 것임을 의미합니다. 13호회를 지키는 보살의 기본 서원을 상징하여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와 올바른 행동을 나타내며 아직 완전하지는 않지만 확실한 성취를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14번째 숫자는 18입니다. 18은 이중수의 기운을 담은 특별한 숫자입니다. 1과 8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듯 완벽한 시작과 완성을 상징하며 돼지띠분들에게는 새로운 시작의 방향만을 가르쳐줄 것입니다. 18라한의 보호를 받는 것처럼 시간의 완전한 순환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모든 계획이 완벽한 타이밍에 맞춰 이루어질 것임을 의미합니다. 18지옥을 뛰어넘는 이 숫자는 모든 고통과 시련을 극복하는 자비를 상징하여 물질적 풍요와 정신적 평안을 동시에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지막 15번째 숫자는 36입니다. 36은 수화의 완벽한 균형을 담고 있는 숫자입니다. 물과 불의 상극을 조화시켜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가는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36개의 모든 지혜를 뜻하여 하늘의 모든 기운이 여러분을 보호하고 인도할 것임을 상징합니다. 동양 역학에서 가장 중요한 36개의 길성이 모두 좋은 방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수화토의 견고한 기운이 주를 이루며 9월을 마무리하고 10월을 준비하는 전환의 에너지가 가득한 조합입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우리 돼지띠 여러분, 로또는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 인생의 작은 즐거움 중 하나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이미 충분히 풍요로운 삶을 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 사랑하는 가족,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들이 바로 여러분이 가진 진정한 보물들입니다. 로또 구매나 중요한 선택에 좋은 길일은 9월 3일, 9월 10일, 9월 17일, 9월 24일입니다. 이 날들에는 새로운 도전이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매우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특히 오전 11시에서 오후 1시 사이, 그리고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가 가장 좋은 시간대입니다. 피해야 할 날은 9월 7일, 9월 14일, 9월 21일, 9월 28일로 이날에는 성급한 판단이나 감정적인 결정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진아보살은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달에도 더욱 좋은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71년생 돼지띠 여러분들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빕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